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라운샵입니다. 오늘은요 5배가 에눌된 2만박 판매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떡메만 20권 정도가 들어가 있어요. 5배 에눌했고요. 지금부터 구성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떡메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런 제 출처 해변 모찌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요. 이런 책 읽는 목지, 이건 출처를 모르겠고, 이거 제 출처 파르페냐로 떡메모지 한 권, 아린딸님 출처 이런 귀여운 떡메모지 한 권이랑 이런 저금통, 이것도 아린딸님 출처로 알고 있고, 이건 행복보루님 출처로 알고 있는 이런 백살 떡메 한 권 들어가고요. 이건 쏘아언니 출처 이런 산타 까미, 이거는 뾰롱님 출처 까미 스파 떡메모지 한 권, 이거는 코트님 출처였나? 아무튼 띵님도 한 요거랑 이주프님 출처 화장 로비어 떡메모지 한 권, 해리님 출처 몽구 떡메모지 한 권, 요거는 거파건이에요. 이런 뭐지? 페르 떡메모지 한 권이랑 이런 페르 떡메모지 한 권, 제 출처 공부설기 떡메모지 한 권 이렇게 들어가고요. 제 출처 베이커리 보리 미니 떡메모지 한 권, 이거는 은백이 출처 이런 물품인도한 피자 떡메모지, 그다음에 요거는 뾰롱님 출처고 포토카드예요. 한 세트, 요거 우유 포토카드 한 세트, 까요 아니 까또 우주님 출처고 요거 매미, 그리고 요거 우리라 출처 에뮬레 두 세트 들어가고요. 이런 잼 시리즈 마감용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다음 도무송도 진짜 굉장히 많이 넣어드렸어요. 이 정도 들어가고요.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런 라벨지 출처 모르고 요거는 이등님 출처, 그다음에 요거는 윤님 출처, 그다음에 구운달걀님 출처, 선수 출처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오레오님 출처로 알고 있고 요거는 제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거 출처 모르는 윤님도 한 메리주님 출처 모찌 도무송, 이거 앵알님 출처 찌유랑 이런 키치 은하님 출처고 혜린이 출처 땜미도 그림자, 오레오님 출처 두 세트, 요거는 이종이님 출처, 요거는 빙그리님 출처 몽구도무송, 하늘이의 형님 출처 수수, 호실님 출처 파랑토깽님 출처, 이거 몽몽님 출처, 유해님 출처, 예슬님 출처, 나래님 출처, 뽀글님 출처, 우주님 출처, 진진자라님 출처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이런 토끼 가습기 미니 떡메모지, 요거는 구운달걀님 출처 한 세트, 아니 한 권 들어가고, 요건 제 출처 로비어 미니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제 출처 말랑곰 미니 떡메모지 한 권이랑 이 은백이 출처 흑임자와 친구들 미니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 이런 쏘아 언니 출처 공룡이 포토카드 한 세트랑 쏘아 언니 출처 꼬미 팬케이크 청해님 출처 똑똑이 흑임자 포토카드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마감용 세트가 3세트 추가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2만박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